네, 왜 국민의힘과 박선영 진화위원장이 12월 3일 이후에 윤석열의 내란을 옹호했는지, 그것이 정치적 선택이었는지 아니면 진심인지 좀 이해할 수 없었는데요. 오늘 완벽하게 이해했습니다. 대법원에 의해서 내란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던 5.18 광주 민주화 운동에 대한 군부 독재의 학살이 북한군의 개입으로 벌어진 일이라고 믿는 이들이기 때문에 윤석열의 내란도 옹호할 수 있는 거였습니다. 광주 민주화운동이 45주년이 다 되어가는데 아직도 전두환의 군부 독재 그리고 5.18 광주에서 벌어졌던 학살을 지지하고 옹호하는 독재 잔당이 대한민국 정부와 국회에 버젓이 남아있기 때문에 2024년에 전 세계가 경악할 만한 쿠데타가 대한민국에서 벌어질 수 있었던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박선영 위원장의 이 망언에 문제다라고 한마디도 하지 않는 국민의힘 의원들 모두 다 똑같다고 생각하고요. 5.18 민주화 운동에 북한군이 개입했는지 나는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는 국민의힘 의원들 아니면 정부 인사들 이 자리에 아직도 있다면 박선영 위원장처럼 이 자리에서 나가시길 바랍니다. 2기 진화위는 유의미한 성과도 있었지만 극우 김광동 박선영 체제를 거치면서 존재 의미를 잃었습니다. 문 닫아야 하고요. 동시에 중단 없는 진상규명을 위한 3기 진화위 논의를 시작해야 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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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발언 놔두시고 의사진행 발언 드릴 테니까 그때 이야기하세요.
정확하게 박선영 위원장의 망언에 대해 아무도 문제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네.
국민의힘. 윤석열 정부 기간 내내 이어졌던 역사 쿠데타의 끝이 친위 쿠데타였습니다. 2년 동안 역사 쿠데타를 대대적으로 벌였던 이유, 자기가 일으킬 쿠데타를 정당화하기 위해서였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듣고 이야기합시다. 듣고.
박선영 체제 끝내고 역사 쿠데타까지 멈춰 세워야 내란 종식의 온전한 완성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북한군의 개입이 있었는지 나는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이 자리에 계시다면 국회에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선관위 사무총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재보궐선거 진행하느라 선관위 비롯한 공무원들이 참 노고가 많았습니다. 근데 또 조기 대선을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 되어서 선관위를 비롯한 공무원들의 과로로 인한 공무상 재해가 상당히 좀 우려가 되는데요. 2022년 지방선거에서는 전주시에서 그리고 지난 총선에서는 남원시에서 과로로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네, 두 사례 모두 순직으로 인정되었습니다만 이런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순직하는 공무원이 발생하지 않도록 행안부와 함께 잘 협의해서 조기 대선을 좀 공무원들의 공무상 재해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예.
당부드립니다.
네.
그리고 행안부 차관님도 선거관리에서의 행안부의 역할이 선관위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점은 잘 알고 계시죠?
예. 예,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이 선거기간, 선거 사무기간 중에 과로를 막기 위해서는 재정 투입을 늘리고 더 많은 사람들을 선거 사무에 투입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기 대선에 투입되는 투개표 사무원에 대한 예산이 이전보다는 확실히 늘어나야 지난 과거에 있었던 그런 공무상 재해들이 좀 미연에 방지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주무부서인 선관위와 또 투개표 사무원의 예산 담당 부서인 행안부가 잘 협의하셔서 이 부분에 대해서 예산도 적극적으로 투입하고 공무상 재해 발생하지 않도록 애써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예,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